나는 마지막에 녹차 육수 말아 먹는 게 진짜 맛있더라. 네.
상민이가 좀 저기 앉아야 되겠다.
먹어보자. 고무.
동행은 해야 되나요? 아, 아니고 아, 자녀분.
완전 무장하고 갑니다.
사람 없으면 진짜 완전 프라이빗 카페네.
어, 주인분께서 이 꽃다발 하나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꽃다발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생일 축하드립니다. 마지막 꽃받침 해주세요. 자, 생각하고 계시면 오른쪽에는
혹시 이벤트 회사에서
오늘 이벤트네.
이벤트 회사에서 이벤트라니까.
짠!
아, 근데 니 이거 제일 감성 있다. 근데 여기에는 우는 거까지 이제.
음, 어, 예쁘다.
말 조심해야 되는 거 알지, 여기?
빨간색 입고 왔어요.
네, 홀로
감사합니다.
지금 진짜 지금 기념사진 한번
귀엽다. 귀엽다, 귀엽다. 요즘 저런 거에 꽂혔구나.
진짜 있네.
아, 그리고 더 예쁘다.
네.
어, 오늘 밖에 나온다고 어제 코디 해놓고 잤잖아.
이 닭이 귀엽다.
안 돼요?
저희 구 층에서 지금 게임 진행하고 있고요.
아, 그치?
아, 전 괜찮아요.
구 층 가셔서 게임, 게임 참여하시면 선물 챙겨드려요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아, 그럼요.
하는 곳 일 번으로
도착.
아, 진짜? 너 기분 안 나빴어? 난 너무 기분 더럽.
타코로 크림 소스를 만들어서 위에 얹어드렸어요. 우니랑 와사비 올려드렸습니다. 시노모노는 에피타이저로 되게 좋아요. 위에 해삼을 끓는 차로 제가 다 간장 발라드리고 소금 뿌려드리고 하니까 아무것도 찍지 말고 그냥 드세요.
네.
맛이 쫀득쫀득하고 좋으실 거예요.
밖에서 안 본 지 너무 오래돼서 밥 먹자고 해 이러는 거야. 요게 정훈이가 어디?
감사합니다. 제일 저렴한
이십오 년 나온 지 좀 됐는데 저는 이제 처음 구매해봤어요. 밥그릇으로 쓰려고요. 국도 되고 접시.
서울 갑니다. 안에는 이렇게 입었어요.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딱 맞춰서 왔지? 뛰어야 해. 여긴 신발을 벗어야 해요. 공간이 좁아서 앉을 곳이 별로 없어.
Oh wait, there was only one. Huh? There was only one.
그만 알아보도록 하자.
It's good? <laughs> They're strong. Oh, we have time.
먹여줄라 했는데 숟가락 똑같은 거 그런데 한 개 더 달라 아까. 뭐야? 무엇이야? 응, 맛있다.
네 시 삼십 분 예정입니다. 현재 포토그레이 부스와 티켓 부스
대박 사건.
이대로 사라져. 설마 아니겠지. 아닐 거야. 아직은 겨울이라고.
피부 되게 좋으시네요. 지금 바르시는 거대로 쓰셔도 되실 것 같아요.
오.
네, 그래서 지금 보시면 조금씩 많이
어.
하긴 남자들은 거의
응.
어, 유튜브 한다, 유튜브 한다. 아, 유튜브. 아, 유튜브. 유난이다, 유난이야.
두둔.
너 이제 내년에는 학교 가라. 학교 가고 싶어? 왜?
무? 무사랑가?
힐링되는 그런 과자.
힐링 과자?
이 왠지 이런 거 힐링.
아? 딸기 냄새?
진짜?
조만간 사, 오늘 내일 사러 가야 되는데.
네, 두 잔이랑 이거랑 파블로바랑 다.